정권 심판 필승 카드 더불어민주당 김현 뜨겁게 인사드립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선거가 윤석열을 심판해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선거입니다. 정권 심판을 통해서 안산을 바로 세우고 잘 사는 안산, 사월 십육일 날 세월호 십 주기 때 아이들에게 덜 미안한 안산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사 년 동안 반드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겠다, 그런 약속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총선에서 여러분들이 때릴 수 있는 처벌은 용산과 국힘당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에게 압도적인 승리로 여러분들이 국힘당과 윤석열을 처벌해 주십시오.
사월 십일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 압도적인 승리로 무능과 오만함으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검찰 독재, 민생 폭망, 윤석열 정권 심판의 발판을 만들겠다 약속을 드렸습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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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하자!